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해피 해피한 데이. 사실은 해피하지 않아요. 너무 습합니다. 하루가. 새벽에 제습기를 틀지도 않고 새벽에 에어컨을 틀지도 않아요. 오직 창문 열어놓고 선풍기만 틀어놓고 자는데, 자는 동안에 무슨 꿈속에서 헤엄치는 줄 알았어. 너무 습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뭐야 이러면서 아침에 딱 일어나가지고 바로 제습기 딱 틀었는데 공기 중 수분을 감지하는 능력이 있거든? 딱 키자마자 팔십 퍼센트 딱 나오는 거야. 근데 이 제습기가 팔십 퍼센트까지밖에 측정을 못해요. 그러니까 최소 팔십 퍼센트란 얘기야. 꿈에서 헤엄치는 줄 알았다니까? 꿈에서 헤엄치는 꿈을 꾸면은 이불에 오줌 싼다 뭐 이런 속설이 있잖아. 나 진짜 오줌 싼 줄 알고 침대에다가 손 막 더듬어 봤는데 다행히도 싸지는 않았습니다. 숙제로 netherite 검을 만들었어요. 고대 잔해를 여섯 개를 캤어요. 그래서 네 개로 netherite 검 하나를 만들었고 고대 잔해 두 개는 상자 안에 들어있는 상태고, 그 과정 중에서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내구도가 둘 다 터지기 직전이었어요. 요거 제가 스크린샷으로 보여드림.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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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보이시죠? 둘 다 곡괭이가 터지기 직전인 상태였어요. 곡괭이에 수선도 붙어있겠다. 여기서 수리를 하고 숙제를 종료를 했다. 요겁니다. 이 netherite 검이 제가 지금 강타를 발라놨는데, netherite 검이 돼서 좋은 게 뭐냐면은 다이아 검으로 creeper를 죽일 때 크리 두 방을 반드시 클린 히트로 쳐야만 두 방으로 죽일 수가 있어요. 다검으로는 creeper를. 근데 네더검으로는 한 방은 크리티컬, 한 방은 풀 차지 일반 휘두르기. 그렇게 하면은 creeper가 죽어요. 그래서 netherite 검을 반드시 최우선으로 올릴 필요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진달래를 얻어야 됩니다. 근데 저는 진달래가 어디서 나온지 검색을 해봤는데 Lush Cave? 라고 하는 biome 위에 있다는 거야. 근데 Lush Cave가 주변에 어디 있는지 명령어를 쳐봤는데 없대. 그래서 아, 요거는 일 점 일칠 파트 원에서는 업데이트가 안 된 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진달래도 없는 건가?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 또 어떤 사람들은 진달래가 있대. 일 점 일칠 버전이 있대. 그래가지고 그게 진실인지 여행을 하면서 진달래를 좀 얻어보려고 합니다. 있대! <laughs> 그 나 잘 모르겠어. 딱 하나라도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난파선과 떠상에 뜬다고? 그럼 난파선을 위주로 찾아다녀야겠네요. 지금 에메랄드가 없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에메랄드를 지금 좀 많이 벌어둡시다. 아, <laughs> 다 강에다 버렸어요. 네더에. <laughs> 책을 많이 꺼내서 두 세트 정도만 꺼내서 그래서 책을 팔아요. 이렇게 열두 개 팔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스물네 개 팔았죠. 자, 그러면은 좀 날아다니면서 난파선이 보이면 그거 바로바로 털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평화롭게 게임을 하는 걸로 합시다. 어? 아, 저기 하나 있다.
와우.
자, 첫 번째 상자 과연 얍? 흠. 당근은 맘에 드니까 가져갈게요. 감자랑. 와, 수선 가죽조끼.
어?
마크에서 제일 좋은 인챈트가 가장 쓰레기 갑옷에 붙어있는 현실. 대박입니다. 날아라! 날아라! 그렇지.
어? 해저 던전이네? 어, 바로 집 근처에 있었잖아. 해저 던전 스샷 찍었고. 야, 근데 나는 진짜 신기한 게 빙산이 왜 이렇게 많아? 스펀지 털라고? 아, 지금은 안 돼. 내가 털 수 있는 스펙이 안 돼. 수중호흡 포션이 필요한데 수중호흡 포션이 없어서. 자, 두 번째 상자 갈까요? 하나, 둘, 셋. 하, 다 필요 없는데 일단 가져가긴 할게요. 예. 상자 더 있다고? 여기 말고 또 있어? 상자가? 이 반으로 잘린 거 아니야? 아, 위층이 있구나. 어우, 날아라. 됐다. 어우, 근데 렉, 살짝 렉 걸린다잉. 여긴 세 개 있겠네? 얍! 오호호호호. 오, 괜찮은데? 그럼 여기 밑층에 두 개 있겠네요. 책하고 종이하고 보물지도. 또 반대편에 또 있겠고. 종이랑, 아, 화약 좋아요. 화약. 지금 나에게 있어서 화약이 이 등이야. 이 등. 일 등은 진달래고. 어, 근데 여기는 배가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야! 우와! 야, 오늘 컨텐츠 끝났다, 야. <laughs> 야, 오늘 끝. 방송. <laughs> 야, 방송 시작하고 삼십 분 만에 방종하게 생겼는데? 이러면 영상감이 안 나와. 이거 진달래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볼까요? 이거에 대해서 많이 몰라요. 그냥 아, 이게 있구나라는 것만 알지 자세하게 연구를 안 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같이 여러분들과 좀 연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 아, 이거 왜 이래? 쌍기역이 왜 두 번 나가? 이끼 블럭이잖아요. 이렇게 일단 뼈가루를 부어보자. 여기에서 진달래를 얻을 수가 있나요? 오, 얻어지네요. 그리고 잔디 블럭이 이끼 블럭으로 바뀌었어요. 이끼 카페트가 또 만들어졌고. 오, 괜찮네. 다행히도 예, 진달래를 얻을 수가 있었고. 야, 얘는 뭐냐? 야, 꿀벌 왜 날고 있는 거야? 소원한다. 아, 아, 탈출한 거구나. 이거 이끼 블럭을 돌 틈새에다 넣어놓고 이 뼈가루를 딱 쓰면은 돌이 이끼 블럭으로 변환이 돼요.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은, 자, 피스톤으로 밀어버리면은 해체가 돼요. 생돌로 하면은 해체가 아니라 밀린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끼가 돌을 잡아먹어서 경도를 떨어뜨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이러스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 저는. 이끼가 돌을 잡아먹어서 감염시키는 거예요. 그 애니메이션에서 그런 효과 같은 것들 있잖아. 마왕이 세계를 지배하면은 풀숲 같은 것들이 어둠에 지배되면서 꽃 같은 거 다 시들어버리고 그런 이펙트 같은 거 막 게임에서 나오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기반암 뚫는 게 되냐고? 아이, 설마. 야, 설마 이끼 블럭 기반암을 감염시키겠어요? 말이 되냐? 근데 말해놓고 막 되면 어떡하지? <laughs> 그건 진짜 레전드인데? 아이, 설마. 야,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으면은 진작에 유튜브계에서 난리가 났어야지.
기반암을 뚫고 다른 블럭을 감염시켜버리는데? 아하, 요거는 항균 기능이 있구나. 어, 역시 기반암 만능의 돌이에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자바 버전 다운받아가지고 직접 하세요. 십구 세 미만들은 아직 자바 버전 플레이 가능하니까 본인들이 하세요. 아시겠죠? 야, 근데 나 갑자기 궁금한 거 있는데, 미성년자들이 자바 버전을 가지고 있잖아 지금. migration이 진행이 되면은 그러면 마인크래프트 정품을 가지고 있던 미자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환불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어른 될 때까지 가지고 있으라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삼만 원이야, 삼만 원. 삼만 원 가져가는 거 아니야 그냥? 아 맞아, 국적 미국으로 하면 되긴 하는데 자존심 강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사람들마다. 철저한 애국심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국적을 속이지 않겠다, 난 한국인으로 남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플레이를 못하게 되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 분명. 그런 사람들을 생각해서라도 네, 환불은 안 해줄 것 같고. 야, 삼지창 어딨냐? 이 많은 drowned 중에 삼지창이 하나가 없냐? 레전드네. 어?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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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아, 여기 있구나. 십일 점 오 퍼센트! 십일 점 오 퍼센트! 와씨, 바글바글하다. 야, 얘네들 다 빨리 처리해야 돼. 이게 바로 강타 파이브 칼의 힘이다. 한방 커. 어? 크으, 개 좋아요. 야, 근데 물속에서 휘칼이 발동을 안 하네요? 아, 휘칼 옵션이 없구나 지금. 아, <laughs> 아하. <laughs> 그럼 네더금을 괜히 올렸네? 휘칼 붙이고 했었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야. 어, 이런 netherite 낭비인데요? 상자에 삼지창이 있을 확률은 없나? 어, 구리. 아, 맞다. Drowned 잡으면 이제 금 안 나오지. 아, 아, 뭔 구리야. <laughs> 이거 딱 캐면은 그냥 공짜로 쏟아지더만. 아, 이건 drowned nerf야 솔직히 말해서. 맞다 맞다. 아, 왜 금이 아니라 구리가 나오냐고. 그래도 주니까 갖고는 있어야지. 아, 해저던전 또 언제 공략하냐? 아, 수중호 필요한데. 지금 해 그냥? 우유만 챙겨올게, 우유만. 근데 이 근처에 소가 있던가? 그걸 모르겠네요. 아, 근데 나 잠깐 먹을 거 스무 개밖에 없는데? 아, 음식이 없구나. 지금 남아있는 당근이라도 지금 해야겠다. 황금 당근으로 만들어야겠다. 근데 우유는 필수사항이 아니에요. 그냥 공략 다 하고 나서 약간 대기시간이 귀찮을 뿐인 거지. 야, 말우유는 못 쓰냐? 아니야, 또 모장이 히든 패치를 해놓을 수 있어. 잠수함 패치로 말젖을 먹을 수가 있을지도 몰라. <laughs> 가자! 말젖 나와라! 야? 아, 아, 얘 수컷이었네. 아, 에이. 양젖은 왜 못 자냐고? 양젖 짜면 우유 나와. <laughs> 양젖 짜면 우유 나와요. 몰랐어요? 우유할 때 우가 소우자라고? 여러분, 마크는 한국 게임이 아니에요. 한국 게임이면 당연히 소우자라고 하는 것에 대해 고증을 하겠지. 근데 영문 번역명으로 밀크예요. 근데 밀크 안에는 특정 동물의 이름이 들어가 있질 않아요. 소젖도 밀크고 염소젖도 밀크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염소젖을 어떻게 번역을 하냐, 이게 문제인 거지. 일단 잠부터 자고 그러면은 해저던전 공략하러 갑시다.